토리 얼굴 깎아놓으니까 어쩜 이렇게 이뻐요? 얼굴 미용하니까 우리 늠름한 남자인데 아가씨가 됐어요. 졸려? 토리야, 우리 토리 뭐 하는 걸까? 밤이야, 토리야. <laughs> 매트 안에 왜 들어? 뭐 하세요? 밤이야. 토리, 왜 그러는 거야? 야, 이놈아. <laughs> 어, 열정적이야. 토리야. 어, 열정적이야. 뭐 하는 걸까? 토리, 뭐 하는 거야? 밤이야, 저 어떡하지? <laughs> 토리, 어디 글로 나와 또. 와, 밤이야. 다 팠어? 다 팠어?
Nope.
또 거기야. 토리야. 토리, 왜 그러는 거야? 또 왜 그러는 거야? 토리? 찢어져. 너 그때 한번 찢어 먹었잖아. 저리 가. 나가, 빨리. 빨리 나가. 나가. 옳지. 허, 막 저기 막 다 뛰어다니고 난리를 쳤네. 어? 밤이야, 얘 왜 그래?
끝났어? <laughs> 다 했어, 토리? 다 했어, 우리 토리? 아,
Nope.
아, 아직 안 끝났어? <laughs> 응, 그러거나 말거나 자. 야, 얼굴은 이쁘게 생겨가지고. 토리, 기지개. 토리, 기지개. 토리야, 기지개. 옳지, 잘했다. 옳지, 잘했어. 기지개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 토리야, 고양이야?